君たちったら何でもかんでも分類区別ジャンル分けしたがる人はなぜか分類したがる Be complex. I would be cool. They'd say I played the field before I found someone. I messed up tonight. I lost another fight. Lost to myself, but I'll just start again. Seems like everybody's got a price. I wonder how they sleep at night when they say
I miss the taste of the sweet life. I miss the conversation.
안녕하세요, 차쌈TV란입니다. 자, 어제 주니퍼 RWD를 출고받았습니다. 오디오 테스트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어제 처음 들었을 때 생각보다 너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 23년식 모델 Y RWD 차량에 방음을 했었기 때문에 물론 스피커 개수가 더 줄어들어서 안 좋은 건 맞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차이가 날까 싶어서 어제 방음을 마쳤어요. 그래서 이제 객관적인 비교가 가능하겠죠. 둘 다 방음이 된 상태니까. 자, 그런데 자, 스피커가 중요하신 분들께서는 주니퍼 롱 레인지 구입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 많은 차이가 있어요. 기존 23년식 모델 Y RWD랑 또 차이가 많지만 주니퍼 롱 레인지랑 또 차이가 많습니다. 일단 음이 많이 뭉개집니다. 그리고 음량을 조금 많이 높이면 스피커가 많이 힘들어 하고요. 그리고 풍부함도 많이 떨어집니다. 제가 기존에 이제 2023년식 모델 Y RWD를 탈 때는 제가 일을 마치고 집에 들어갈 때 힘들 때 그럴 때 차에 타서 음악을 들으면서 힘을 내고 이렇게도 차량을 이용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현대기아 자동차 중에 프리미엄 스피커 옵션이 있잖아요. 그거를 넣은 거보다 안 좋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존의 모델 Y RWD는 더 좋은 수준이었는데 이거는 그거보다 안 좋은 수준입니다. 그렇게 비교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다시 차량을 고른다면 뭘 고를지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시 사도 주니퍼 RWD는 사긴 살 겁니다. 그런데 스피커가 예상보다 더 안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이제 직전에 어떤 차량을 타셨느냐, 직전에 어떤 스피커를 들으셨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나긴 할 것 같은데, 솔직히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방음을 한 캐스퍼 일렉트릭이랑 스피커 느낌에 큰 차이가 없어요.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저냥 들을 만은 합니다. 그런데 스피커를 들으면서 이제 뭐 닭살이 돋거나 감동을 하기는 힘들지 않겠느냐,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차량을 구입하시는데 스피커가 정말 많은 고려 대상이고 중요하시다 그러면 주니퍼 롱 레인지를 강력 추천드리고 싶네요.
EV, EV. Subscribe ChaSSam, deep dive into EV world. Ultra fast 충전 like 번개 thunder. Pricey fossil fuel like oil shock. 이제 비켜줄래? 오늘도 쌓여가는 내 통장 잔고. I love my EV. Crush crush, 난 네게 빠져버렸어. 차쌈 차쌈, deep dive into EV world like Usain Bolt 토크 폭발하는 모터처럼 boom 넘치는 power. It's just like superpower. I'm not a speed racer. EV is 원래 빨라. No more brake. 나는 회생 제동. Legion, Legion, Legion like 끝없는 에너지 빛. 도로 위를 춤추는 dancing EVs. 고요한 주행은 like silent whisper. Dirty air, fine dust, that's no no. 조금 더 가까워진 EV era. 두려워하지 마, we truly lead the scene. Once you go EV, you never go back. 차쌈 차쌈, deep dive into EV world like Usain Bolt 토크 폭발하는 모터처럼 boom 넘치는 power. It's just like superpower. I'm not a speed racer. EV is 원래 빨라. No more brake. 나는 회생 제동. Legion, Legion, Legion like 끝없는 에너지 빛. 맑은 공기, 다른 시야. Welcome to EV Hills. 지금 바로 충전해 더 멀리 달릴 배터리. Green mind, green life. Save the earth evergreen. 차쌈 차쌈, deep dive into EV world like Usain Bolt 토크 폭발하는 모터처럼 boom 넘치는 power. It's just like superpower. I'm not a speed racer. EV is 원래 빨라. No more brake. 나는 회생 제동. Legion, Legion, Legion like 끝없는 에너지 빛.